해가 막 뜨기 시작한 서천군의 아침. 봄의 시작을 알리는 전령사 주꾸미를 만나기 위해 아침 일찍 눈 비비고 일어나 홍원항에 나왔습니다. 여러분, 3월의 봄 하면 어떤 게 떠오르세요? 저는 쭈꾸미가 가장 먼저 떠오르는데요. 저랑 오늘 함께 쭈꾸미 잡으러 가 보시죠. 설레는 마음 안고 배를 타고 출발! 생각보다 3월의 바닷바람이 춥지 않아 놀라웠는데요. 아, 시원하다. 주꾸미야, 많이 많이 잡혀줄 거지? 만선을 기원하며 조업 중이신데요. 밤을 좋아하는 야행성 어종인 주꾸미는 활동이 줄어드는 아침에 조업이 이뤄진다고 합니다. 영차, 영차! 줄을 당기니 소라 속에 주꾸미가 쏙 숨어 있었네요. 산란기에 소라를 찾는 어미 주꾸미의 습성을 이용한 일명 소라방잡이라고 하는 전통 방식이라 합니다.
산란하려고 쭈꾸미가 일로 저 소라 껍데기 속에 들어가. 거기다 알을 품어. 한 5월달, 4월달 가면, 4월달 가면 거기다 알을 품지 이제.
저도 보고만 있을 순 없어서 주꾸미 잡이에 한번 도전해봤습니다. 보기엔 쉬워 보였는데 주꾸미 놓칠세라 절대 한눈 팔면 안 되고 집중에 집중을 해야겠더라고요. 이렇게 잡은 주꾸미가 이만큼! 힘센 거 보세요. 혹시 낙지 아니야 싶을 정도로 크기도 크고 알도 꽉 차 있고 힘도 세더라고요. 그럼 이 주꾸미는 왜 봄에 먹어야 맛있는 건가요?
참 저 2월달 이런 때 찔게 이제 3월, 3, 4월이가 최고 제철 연어고 최고 맛있지 그때가.
봄에 먹어야 주꾸미 몸속에 알이 가득하고 또 제철이라 그랬군요. 오늘 잡은 주꾸미들로 활기가 넘치는 어판장. 살아있는 주꾸미만 골라내는 손들이 참 바쁜데요. 작년에 비하면 주꾸미 어획량이 많이 줄었다고 해 안타까웠답니다. 아침부터 고생도 했는데 서천의 주꾸미 맛을 안 보고 넘어갈 수 없겠죠? 신선하게 살아 움직이는 주꾸미를 냉이 등 봄기운 가득한 채소가 들어있는 육수에 퐁당퐁당 담궈 샤브샤브를 먹었는데요. 역시 지금 딱 제철이라 그런지 부드럽고 쫀득쫀득한 주꾸미 먹는 식감이 단연 최고였답니다. 여기에 산지에서만 먹을 수 있는 물김을 넣으면 시원하고 깊어진 국물 맛이 정말 일품입니다. 서천에서만 맛볼 수 있는 맛이겠죠? 이번엔 빨간 양념이 침샘을 자극하는 주꾸미 볶음입니다. 매콤한 주꾸미 맛에 젓가락을 놓을 수 없었답니다.
주꾸미는 해독작용이 강해 술안주로도 좋다고 하는데요. 또 피로를 풀어주고 피부색도 좋게 하고 칼로리도 낮아 다이어트에도 효과적이라고 하네요. 이제 배도 부르겠다. 서천군에 빨간 꽃이 예쁘게 폈다는 소식을 듣고 달려갔는데요. 네, 이번엔 동백꽃이 아름답게 핀 동백정으로 장소를 옮겼는데요. 활짝 핀 동백꽃을 볼 생각에 제 마음이 설레는 걸 보니 어느덧 봄이 시작됐나 봅니다. 자, 그럼 가보실까요? 천연기념물 제169호로 지정된 동백나무 숲은 500여 년 전 마량리 수군첨사가 항해의 안전을 기원하며 심었다고 전해지는데요. 새색시 입술처럼 붉고 수줍게 핀 동백꽃이 완연한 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 둘, 주변 경치를 보며 계단을 오르다 보니 언제 도착했는지 오르는 길이 짧게만 느껴집니다. 도착하자마자 가장 먼저 들어오는 동백정. 동백정에 올라서서 선선하게 부는 봄바람 맞으며 끝없이 펼쳐진 바다와 예쁘게 핀 동백꽃을 보니 오늘 하루의 피로가 싹 날아가는 것만 같습니다. 특히 동백정에서 바라보는 해안의 일몰은 자연경관이 아름다운 서천에서 그중 으뜸으로 뽑는 장소이기도 한데요. 그래서 많은 사진 애호가들의 사랑을 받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봄의 전령사를 만나느라 하루가 벌써 저물었습니다. 오는 3월 26일부터 4월 8일까지 서천군 서면 마량포구 일원에서 제17회 동백꽃 주꾸미 축제가 진행되는데요. 축제 기간 동안 서천을 방문해 눈도 즐겁고 입도 즐거운 봄의 전령사들을 마음껏 만나보고 가시기 바랍니다.